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뇌졸중의 신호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대부분 얼굴 한쪽이 비뚤어진다거나 혀가 꼬인다거나 하는 증상들을 생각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분명 중요한 징후들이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기 훨씬 전에 우리 몸 어딘가에서 먼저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바로 우리의 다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다리에 뭔가 평소와 다른 느낌이 들어도 그냥 나이 탓으로 돌리십니다. 요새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어제 무리했나 보다 하시면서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그 작은 변화가 사실은 뇌에서 보내는 첫 번째 도움 요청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뇌경색이라는 말만 들어도 등에 식은땀이 나시죠. 한번 발생하면 생명이 위험할 뿐만 아니라 살아남는다 해도 반신불수나 언어장애 같은 심각한 후유증이 남을 수 있으니까요. 더욱 두려운 사실은 뇌경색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벼락 같은 병이 아니라는 겁니다. 혈관이 서서히 좁아지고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지면서 우리 몸은 이미 여러 경고 신호를 계속 보내왔던 겁니다. 그리고 그 경고가 제일 먼저 나타나는 곳이 바로 다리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왜 다리일까요? 다리는 심장으로부터 가장 멀리 위치해 있고 중력을 이겨내며 피를 끌어올려야 하는 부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혈액 공급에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다리에서 제일 먼저 이상 증상이 드러나게 됩니다. 문제는 발을 질질 끈다거나 다리 힘이 빠지는 것을 단순히 근육이 약해졌거나 운동이 부족해서라고만 생각하고 지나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다리에서 나타나는 다섯 가지 뇌경색 위험 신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들을 정확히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물론 가족의 소중한 생명까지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잠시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십 년 넘게 뇌혈관 질환과 신경계 연구에 매진해온 신경과 전문의입니다. 국내 주요 의료기관에서 수천 명의 뇌경색 환자분들을 직접 진료하고 치료하며 임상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뇌혈관 질환의 조기 발견과 예방의 중요성을 알리는 활동을 지속해왔으며 지난 이십여 년간 현장에서 환자들을 만나며 확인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뇌경색 환자분들이 실제로 뇌경색이 발생하기 전에 다리에서 먼저 이상 징후를 경험하셨다는 점입니다. 자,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려고 하는데 한쪽 다리가 유난히 뻣뻣하고 힘이 없어서 절뚝거리며 걸으신 적 말입니다. 또는 평소 늘 다니던 익숙한 길인데 갑자기 발끝이 문턱에 걸려서 휘청하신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이럴 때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젯밤 잠을 설쳤나, 운동을 오래 안 해서 체력이 떨어졌나, 나이가 드니까 어쩔 수 없지 하고 넘어가셨을 겁니다. 실제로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도 똑같은 반응을 보이십니다. 가족분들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리가 불편하다고 말씀드리면 운동 부족이야, 밖에 나가서 좀 걸어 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 하필이면 다리에서 먼저 신호가 올까요?
단순히 심장에서 멀다는 이유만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뇌혈류 장애가 가장 먼저 표출되는 신체 부위로 다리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동맥은 길이가 길고 말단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조금만 저하되어도 즉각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무뎌지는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실제로 국내외 여러 의학 연구에서도 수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환자 절반 이상이 뇌경색 발생 이전에 다리에서 먼저 이상을 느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따라서 다리가 보내는 신호는 결코 가볍게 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특히 일시적 뇌허혈 발작, 의학 용어로 티아이에이라고 부르는 경우에는 그 신호가 더욱 명확합니다. 발병 며칠 전은 물론 심지어 몇 시간 전부터도 다리가 미리 위험 신호를 깜빡이고 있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몸이 마지막 기회를 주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오시고 나서야 아, 그때 그 증상이 신호였구나 하고 뒤늦게 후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조기에 대응했더라면 충분히 회복 가능했는데 그 골든타임을 놓쳐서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사셔야 하는 거죠. 이제 느낌이 오시나요? 다리가 보내는 작은 신호를 무심코 넘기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말입니다. 그럼 대체 왜 다리에서 뇌경색 신호가 나타나는 걸까요? 이것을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몸의 혈액순환 구조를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래된 고층 아파트를 떠올려 보세요. 수압이 약할 때 어디부터 물이 안 나올까요? 당연히 꼭대기 층부터입니다. 우리 몸도 정확히 같은 원리입니다. 혈액 공급 능력이 떨어지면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다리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뇌혈관이 막히면서 전반적인 순환 기능이 나빠지면 다리 근육까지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도달하지 못하니 힘이 빠지고 감각도 무뎌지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뇌의 구조적 특징입니다. 우리 뇌는 좌우가 교차하여 몸을 제어합니다. 그래서 한쪽 뇌혈관이 막히기 시작하면 반대편 다리에 먼저 신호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왼쪽 뇌는 오른쪽 팔다리를, 오른쪽 뇌는 왼쪽 팔다리를 담당합니다. 뇌에서 내려가는 신경 경로가 중간에서 교차하기 때문에 왼쪽 뇌에 이상이 생기면 오른쪽 다리에, 오른쪽 뇌에 문제가 생기면 왼쪽 다리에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게다가 다리는 걷기, 균형 유지, 체중 지탱 같은 복잡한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뇌의 작은 이상도 쉽게 드러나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얼굴보다 다리에서 먼저 반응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 건 뇌가 이런 교차 제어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리는 뇌 건강의 조기 경보 시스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실제로 진료했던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분은 다리에서 온 신호를 제때 알아채고 건강을 되찾으신 분이고, 또 한 분은 안타깝게도 그 신호를 무시하다가 평생 불편함을 안고 사셔야 했던 분입니다. 먼저 예순아홉 살 남성 환자분이셨습니다. 이분은 삼 주 전부터 오른쪽 다리에 힘이 자꾸 빠진다고 느끼셨습니다. 그런데 본인 스스로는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죠. 어느 날 아들과 함께 마트에 장을 보러 갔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는 잘 걸으시던 분이 계산대 앞에서 갑자기 다리 힘이 빠져 주저앉을 뻔한 거예요. 그 모습을 본 아들분이 이건 그냥 노화가 아니다 싶어서 바로 병원으로 모시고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왼쪽 뇌혈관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막혀 있었어요. 만약 발견이 늦었다면 몇 주 안에 대형 뇌경색으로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조기 치료를 시작해서 약물요법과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무사히 회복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일흔세 살 여성 환자분의 경우는 너무 늦게 발견된 안타까운 사례였습니다. 이분은 일주일 전부터 왼쪽 다리가 절뚝거리고 힘이 빠지는 증상을 반복적으로 호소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그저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운동이 부족해서 그렇다고 여겨 조금 더 걸으라고 권하기만 했고 정작 다리의 불편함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부엌에서 식사 준비를 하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가족들이 깜짝 놀라 급히 응급실로 모시고 왔을 때는 이미 오른쪽 뇌에 큰 경색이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결국 왼쪽 반신마비가 남아서 평생 휠체어에 의존하며 생활하셔야 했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신호를 알아차리고 병원에 오셨더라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을 텐데 너무나 안타까운 경우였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단순히 몇몇 사례에 불과할까요? 아닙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다리가 보내는 신호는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무서운 사실은 뇌가 견딜 수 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터무니없이 짧다는 점입니다. 뇌경색의 골든타임은 고작 네 시간 남짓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수억 개의 뇌세포가 회복 불가능한 손상을 입게 됩니다. 더 무서운 건 우리가 흔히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부르는 증상입니다. 이름이 생소하시죠? 쉽게 말하면 뇌혈관이 잠깐 막혔다가 다시 뚫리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뇌경색 신호입니다. 그래서 몇 분 동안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혹은 감각이 사라졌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문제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안심해버린다는 겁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리에 이상이 나타났다가 금방 회복되었더라도 절대 괜찮아졌다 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이때가 가장 서둘러 병원에 가야 할 순간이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 신호 다섯 가지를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살아있는 경고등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이 중 한 가지라도 경험하셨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신호는 한쪽 다리의 갑작스러운 힘 빠짐입니다. 계단을 오르다 갑자기 한쪽 다리 힘이 풀려 주저 앉을 뻔한 경험, 혹은 의자에서 일어날 때 유독 한쪽 다리에만 힘이 안 들어가는 경험 혹시 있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런 순간을 단순히 피곤하거나 운동 부족 탓으로 돌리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운동 부족으로 다리가 약해지면 보통 양쪽이 함께 힘이 빠지고 걸으면 걸을수록 점점 지쳐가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반면 뇌혈관에 문제가 있으면 특징적으로 한쪽 다리만, 그것도 갑자기 뚝 힘이 빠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쉬어도 금방 회복되지 않거나 같은 쪽에서 반복된다면 단순한 근육 약화가 아니란 뜻이죠. 뇌에서 내려오는 운동 신호와 올라오는 감각 신호가 어긋날 때 흔히 나오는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걷다가 발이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느낌, 장바구니를 들다가 갑자기 다리 힘이 풀리는 경험 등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실제로 이런 증상을 호소한 환자분들을 검사해보면 상당수에서 뇌혈관 협착이나 미세한 뇌경색이 발견됩니다. 즉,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만 치부하기에는 분명히 의학적 의미가 있는 신호라는 겁니다. 두 번째 신호는 다리의 저림과 감각 이상입니다. 발바닥이 무뎌져서 뜨겁고 차가운 것을 잘 구별하지 못하거나 촉감이 둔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표현하세요. 맨발인데 양말을 신은 것 같다, 발바닥에 솜을 깔고 걷는 느낌이다 하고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저림이 단순히 말초신경 문제와는 다르다는 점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저림은 보통 발끝에서 시작해 발목 종아리 쪽으로 양말 신는 범위처럼 서서히 퍼져 올라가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또 허리를 숙이거나 오래 앉아 있을 때 심해졌다가 자세를 바꾸면 다시 가라앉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뇌혈관 문제로 오는 저림은 양상이 전혀 다릅니다. 특징적으로 한쪽 다리에만, 그것도 갑작스럽게 나타나고 자세와 상관없이 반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 자체는 멀쩡하지만 감각 신호를 처리하는 뇌의 감각 피질에 혈류가 부족해지면서 뇌가 그 신호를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뜨거운 물에 발을 담가는데도 덜 뜨겁게 느껴지거나 울퉁불퉁한 바닥인데도 평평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신호는 다리를 질질 끄는 보행, 의학적으로는 족하수라고 부릅니다. 정상이라면 발목 근육이 발끝을 들어 올려 바닥에 걸리지 않도록 해줍니다. 그런데 뇌에서 내려오는 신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면 발목을 들어 올리는 힘이 약해져 발끝이 바닥에 끌리게 됩니다. 그래서 걷는 소리가 달라지고 신발 앞부분이 유난히 빨리 닳는 특징이 나타나죠. 문제는 본인은 잘 모른다는 겁니다. 대신 가족들이 먼저 눈치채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아버지 걸음걸이가 이상하다, 발을 자꾸 끄는 소리가 난다. 이렇게 일상 속 작은 변화를 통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한 분은 아내가 신발 앞창이 한쪽만 이상하게 닳는다고 의심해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작은 뇌경색이 확인되었고 조기 발견으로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걸음걸이의 작은 변화, 신발 마모나 발소리 같은 단서가 사실은 뇌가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가족끼리 서로 잘 살펴봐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자꾸 걸려 넘어지는 증상입니다. 평소에 잘 다니던 길인데 요즘 따라 문턱이나 계단에 자꾸 걸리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문턱을 못 봐서 그런 게 아니라 뇌혈관 손상으로 고유 감각이 떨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유 감각은 말이 조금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내 발이 지금 어디에 있고 어떤 자세로 서 있는지를 뇌가 스스로 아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길을 걸을 때 발을 일일이 내려다보지 않아도 걸을 수 있잖아요. 계단을 오를 때도 눈으로 발끝을 확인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을 올려놓을 수 있는 건 고유 감각 신호가 뇌에서 다리까지 잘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 뇌가 발의 위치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해 작은 문턱에도 걸려 넘어지고 계단 높이를 잘못 짚어 휘청거리게 되는 거죠. 문제는 이런 낙상이 단순히 넘어지는 걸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특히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넘어짐은 곧 엉덩이 골절, 척추 골절, 그리고 장기간의 와병 생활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물론 누구나 가끔은 발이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도 반복적으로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뇌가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다섯 번째 신호는 일시적 증상의 회복, 의학적으로는 일과성 허혈 발작, 흔히 티아이에이라고 부릅니다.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이건 뇌혈관이 잠시 막혔다가 다시 열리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몇 분에서 수십 분 동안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감각이 둔해졌다가도 금방 회복될 수 있죠. 문제는 많은 분들이 다시 괜찮아졌으니 이제는 별일 아니다 하고 안심해버린다는 겁니다. 하지만 사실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티아이에이를 경험한 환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삼 개월 이내 실제 뇌경색으로 진행하며 그중 절반은 단 사십팔 시간 안에 발병합니다. 그러니까 잠깐 증상이 사라졌다는 건 오히려 큰 뇌경색이 곧 온다는 경고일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중에도 다리에 힘이 빠졌다가 이십 분 만에 정상으로 돌아와 그냥 귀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가족분들이 불안하다며 다음날 병원에 모시고 와서 작은 뇌경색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며칠 안에 큰 뇌경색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에서 나타나는 다섯 가지 뇌경색 전조 신호를 살펴봤습니다. 혹시 이 중에서 경험해 보신 증상이 있으신가요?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들으시고 혹시 마음이 무거워지셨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부터는 희망적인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뇌경색은 무섭지만 사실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생활습관 관리만으로도 예방이 가능하다는 게 세계보건기구와 유럽신경학회의 공식 발표예요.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할 때도 생활습관을 조금만 바꿔서 완전히 다른 삶을 사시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먼저 혈압 관리가 가장 기본입니다.
혈압은 가능한 백이십에 팔십 전후로 유지하는 게 이상적이에요. 그런데 고혈압인 분이라면 적어도 백삼십에 팔십 정도를 목표로 관리하셔야 합니다. 이 단계를 고혈압 일 기 단계라고 하는데 적어도 그 정도까지는 혈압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기록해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쯤 지난 뒤 측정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혈관벽에 작은 상처가 생기고 그 자리에 콜레스테롤이 달라붙으면서 혈관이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결국 혈관이 막혀 뇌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다음은 혈당 관리입니다. 건강한 분들은 공복 혈당은 백 미만, 식후 이 시간 혈당은 백사십 미만을 유지하는 게 이상적입니다. 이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해 관리 목표치를 정해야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공복 혈당 백삼십 미만, 식후 이 시간 백팔십 미만을 권장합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혈당이 높으면 혈관벽이 점점 손상되고 그 결과 뇌경색 위험이 최소 세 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 조절은 뇌혈관 보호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수치를 낮추는 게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엘디엘은 혈관벽에 달라붙어 기름 찌꺼기를 만들고 결국 혈관을 좁히거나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혈관 속에 쌓인 엘디엘을 청소하는 역할을 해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포화 지방이 많은 기름진 음식, 가공육, 튀김류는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 챙겨 드세요. 연어나 고등어, 청어 같은 음식이 대표적입니다. 또 호두, 아몬드, 아마씨 같은 견과류, 올리브유나 카놀라유처럼 불포화 지방이 많은 기름은 엘디엘을 낮추고 에이치디엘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채소와 과일도 잊지 마세요. 특히 녹황색 채소와 베리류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벽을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운동도 빠질 수 없습니다. 가장 좋은 건 빠르게 걷기예요. 하루 삼십 분 주 오 회 정도면 충분합니다. 옆 사람과 대화는 가능하지만 노래 부르기는 어려운 정도의 속도, 이게 적당한 빠른 걸음입니다. 이 정도만 꾸준히 해도 혈액순환이 확실히 좋아집니다. 생활 습관 중에서는 금연이 가장 중요합니다. 담배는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니까요. 술은 남성은 하루 두 잔, 여성은 한 잔 이하로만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충분한 수면도 꼭 챙기셔야 해요. 잠이 부족하면 혈압과 혈당이 모두 올라갑니다. 이제 집에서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자가 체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첫째, 의자에 앉아 팔짱을 끼고 일어나 보세요.
양쪽 다리 힘이 균형 있게 들어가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둘째, 눈을 감고 제자리에서 삼십 초 동안 서보세요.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지 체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양쪽 발바닥을 손으로 만져서 감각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 보세요. 넷째, 일직선 위를 따라 열 걸음 정도 걸어보세요. 비틀거리거나 균형이 무너지지 않는지 확인하는 거죠. 만약 이 네 가지 중에서라도 이상이 있다면 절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증상 시작 시간을 기록한 뒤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라도 이 체크법을 직접 해보시고 결과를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해보셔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건 다리에서 나타나는 뇌경색의 다섯 가지 전조 신호였죠. 이 신호들을 조기에 알아차리면 회복의 길이 열리지만 무심히 지나치면 평생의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작은 신호, 마지막 경고, 평생의 후회. 이 세 단어가 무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제 여러분은 이 모든 걸 막을 수 있는 지식을 손에 넣으셨습니다. 다리는 단순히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 아니라 뇌가 보내는 경보 장치입니다. 경보음을 무시하면 화재를 피할 수 없듯 다리에서 오는 신호를 무시하면 뇌경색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리는 뇌의 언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건강한 삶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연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